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. 어린이 교통공원에서 어린이 교통안전 교육을 실시합니다. 교육은 보행 시 횡단 방법, 안전장비 착용, 코스별 자전거 체험 실습교육 등으로 진행되는데요. 11월 10일까지 운영되며 안전생활실천시민연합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. 구로2동 하늘도서관 앞에 기억 튼튼공원을 조성했습니다. 공원에는 치매 정보 게시판, 치매관리 표찰, 노인운동기구 등 다양한 시설물이 설치됐는데요. 공원에서는 치매 예방 운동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. 도심 속 휴양지로 주목받는 천왕산 가족 캠핑장에 쿨링포그를 설치했습니다. 쿨링포그는 캠핑장 내 사무실과 매점 상부, 오토데크 일부 구간에 설치됐는데요. 오는 9월 말까지 가동되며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됩니다. 개봉1동 제2자치회관 내 유휴공간에 구로구 모자건강센터 조성을 추진합니다. 센터는 모성실, 의료비 지원실, 강당형 프로그램실 등이 들어설 예정이며 2024년 4월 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